지금 유럽 시장에서 3월 달에 제일 많이 팔린 차 중에 3위가 르노예요. 거기에 올해 말부터는 우리나라 배터리가 들어가기 시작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싸움은 올해부터인 거고요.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왜 볼륨급 이상에서 완성차 업체들이, 폭스바겐도 마찬가지고 아우디, BMW 회사들이 싼 LFP를 안 쓸까? 왜 안 써요? 아, 그렇게 좋으면 써야지. 품질이 높을수록. 근데 LFP 배터리가 채용된 테슬라까지도 보십시오. 테슬라의 모델 3, 모델 Y standard 이하 모델에 들어가 있잖아요. 롱 레인지는 다 3원계 들어가잖아요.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의 특강을 맡은 윤석천입니다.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있어요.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제일 큰 타격이 예상되는 분야가 사실은 자동차 산업이잖아요. 그렇잖아요. 25% 관세가 부과됐으니까. 그거는 전방 산업이 위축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차 산업이 안 좋아지면은 좀 둔화가 되거나 하게 되면은 그 하단에 그 배터리 산업이라든지 뭐 이런 쪽들도 뭐 좋아질 수는 사실은 없는 거잖아요. 그 부분을 갖다가 말한다는 거는 좋아질 거라고 얘기한 건 사실은 억지인 거죠. 그게 이제 위기인 측면이고, 우리 쪽의 기회인 측면은 지금 그 미국 시장이 바이든 행정부에서 그 중국산 배터리를 억제하기 위한 노력들을 어느 정도 했지만은 사실은 북미 시장에서 중국산 배터리가 차지하는 위상이 엄청났어요. 특히 ESS 시장 같은 경우는 거의 전체 중국산이었고요. LFP 배터리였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에 대해서도 바이든 행정부에서 많이 규제를 했지만 테슬라가 어떻게 보면 전기차의 제일 큰 포지션을 차지하잖아요. 테슬라 모델 3, 모델 Y 그 기본 모델들에는 전부 다 중국산 LFP가 채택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산이 북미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생각보다. 근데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 지금 이걸 전부 다 막겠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2월 달부터 미국의 그 수출 물량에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2월 달에 전년 대비해서 60%가 급감했어요. 중국산 배터리 수입 물량이. 앞으로는 점점 더해지겠죠. 그렇다면 미국에서 경쟁할 수 있는 건 우리나라하고 일본 업체밖에 없잖아요. 미국의 그 토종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막 건설을 하는 단계고 그쪽에 순전히 양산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거니까. 근데 일본 업체들 같은 경우는 capa 증설에 겁을 냈잖아요. 대신 우리나라 업체들 같은 경우는 공격적으로 capa 증설을 했잖아요. 미국에만 600기가와트 아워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수혜를 누가 받을 거냐라는 거는 뭐 분명한 사실이죠. 일부에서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효과를 보는 품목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중국산을 배제했을 때 대체 대안이 없는 품목들, 이거는 당연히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제일 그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분야는 사실은 자동차 산업일 거다. 왜 그러면 자동차 산업은 자동차는 한두 푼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게 되면 내구재니까 이거 뭐 필수재 같으면은 조금 올라도 사야 되지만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뭐 한 1,000만 원, 2,000만 원 오른다?
그러면 중고차를 사든지 몇 년 기다리든지 아니면 뭐 1년 더 타지 뭐 이런 식으로 바뀌지 않겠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부정적인 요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분위기상으로는 현대차는 미국에서 지금 3월 달까지 해가지고 일반 소비자 차 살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들이 미래 수요를 당겨서 샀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3월 달까지 통계를 보면은 전혀 관세 정책이 별다른 효과가 없구나라는 걸 갖다가 영향을 미치지 않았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4월 달부터 본격 시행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4월 달에는 그 통계 자체가 확 위축이 될 수가 있어요. 왜 벌써 가격이 올라가고, 물론 이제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6월인가 7월인가까지는 가격을 안 올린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때까지도 영향이 없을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 완성차 업체에 비해서 현대기아차는 미국 내 생산 비중이 그래도 많이 좀 늘어났잖아요. 일단 현재 알기로는 제가 100만 대인데 그걸 20만 대, 120만 대까지, 그러니까 총 160만 대 중에서 120만 대까지 미국 내 생산을 하겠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 내 생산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관세 부담에서 좀 자유로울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100% 자유로울 수 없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품들에 관해서도 지금 관세를 매기고 있잖아요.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도 미국 내에서 부품을 갖다가 다 조달하는 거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들어갈 거고 멕시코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도 캐나다에서도 많이 들어갈 텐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걸 갖다가 뭐 한국 배터리 위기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언론은 과대포장을 하는데 물론 안 좋죠. 점유율 잃어버린다는 게. 근데 점유율을 갖다 냉정하게 보십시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엔트리 모델에서 중저가 모델에 쓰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이는 모델에 쓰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북미에서조차 모델 3하고 모델 Y는 CATL의 LFP가 채택이 되는 거. 유럽은 말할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유럽에서 올해 3위 팔린 게 뭐예요? 르노. 그 다음에 폭스바겐의 저가 차량, BMW 저가 차량. 여기에 LFP가 쓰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럽 시장의 대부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브랜드들, 중국 지리자동차가 다 갖고 있죠. 기존의 유럽의 OEM들이, 유럽의 완성차 업체들이 전부 다 중국 지리자동차라든지 중국 자동차, 중국의 거대 자본들이 다 흡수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 당연히 쓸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게 이 상태로 해서 끝이면은 그 다음에 이게 좀 어느 정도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는 굉장히 불행한 일이겠죠. 그 이전에 또 동남아라든지 러시아라든지 남미라든지 이쪽에 중국산 전기차 많이 들어가요. 특히 러시아 시장 같은 현대기아차 빠지면서 다 들어갔죠. 중국산 전기차가 다 장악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워낙 품질에 불만이 많아가지고 러시아에서 지금 각종 제재에 취하려고 하고 있죠. 현대기아차 빨리 들어오라고 어떻게 하면 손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북미는 이제 그 중국 걱정을 일단 안 해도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결국 유럽에서의 싸움이에요. 그럼 유럽에서의 저가 시장 우리가 어떻게 공략할 거냐? 지금 LG엔솔 폴란드 공장에서 LFP 배터리 본격 생산하죠. 그래서 벌써 르노에 59만 대 올해 말부터 공급하기로 했잖아요. 수주했잖아요. 지금 유럽 시장에서 3월 달에 제일 많이 팔린 차 중에 3위가 르노예요. 거기에 올해 말부터는 우리나라 배터리가 들어가기 시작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싸움은 올해부터인 거고요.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왜 볼륨급 이상에서 그런 완성차 업체들이 폭스바겐도 마찬가지고 아우디, BMW 뭐 이런 회사들이 싼 LFP를 안 쓸까? 왜 안 써요? 아, 그렇게 좁으면 써야지. 품질이 높을수록. 근데 LFP 배터리가 채용된 테슬라까지도 보십시오. 테슬라의 모델 3, 모델 Y standard 이하 모델에 들어가 있잖아요. 롱 레인지는 다 3원계 들어가잖아요. 그 파나소닉 거지만 그게 에너지 밀도의 차이 때문에 궁극적으로 LFP가, 이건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이걸 자꾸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넘어올 수가 없어요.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가 없으니까. 에너지 밀도를 높이려면 뭘 첨가를 해야 되겠죠. 거기다가 가령 뭐 3원계 양극재를 첨가한다든지 망간을 한다든지 지금 중국 애들이 하는 것처럼 그럼 가격 올라가겠죠. 그리고 앞으로 이 전기차에만 쓰일 거라고 자꾸 배터리를 자꾸 생각을 하시는데 휴머노이드 로봇, 드론, 여기에 배터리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LFP 배터리랑 3원계 배터리랑 부피가 얼마나가 차이가 나죠? 똑같은 에너지 밀도를 낼 때. 그 무거운 걸 옵티머스 로봇에 장착할 수 있겠냐. 그 다음에 나보고 희망회로 너무 돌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그러면은 OEM 업체들이, 완성차 업체들이 중가 이상의 고급 차종에 한사코 3원계 배터리를 쓰려고 할까? 한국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유럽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확대를 하려고 하게 되면은 일단 우리가 그냥 내팽개줬던 LFP를 갖다가 빨리 하는 게, 그리고 그걸 갖다가 우리 기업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 LG엔솔 같은 경우가 가장 빠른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게 이제 뭐 올해 말부터 르노에 공급되기 시작하게 되면은 지금같이 점유율이 밀리는 상황은 내년부터는 조금씩 제가 생각하기에는 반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CATL이 하고 있잖아요, 3원계를. 근데 아직도 9반발을 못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우리가 배터리 산업이라는 게 뭐 그냥 양극재 뭐 음극재 뭐 이거 해가 대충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노스볼트 왜 망했어요? 그 다음에 3원계 이 LFP는 비교적 만들기가 쉬워요. 이것도 우리나라가 만들어 준 거고. 그 다음에 재생농원이라고 3원계 양극재 만드는 회사들이 있어요, 중국에. 이거 전부 다 우리나라 SDI 출신들이 가서 지금도 사장하고 있고 CEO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몰라요, 그걸.
우리나라 기술진들이 다 포진해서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도 아직 CATL 같은 경우는 3원계에서는 3원계 그러니까 뭐 9반방이라든지 811 뭐 이 정도에서 우리나라 기술력을 못 따라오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2분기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만 없었으면은 엄청 좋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4월달 배터리 3사의 수출을 보면 알아요. MOM으로 140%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23년 말 정도 수준까지는 회복을 했어요. 이게 4월 성적이거든요. 근데 5월 달부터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금 이 관세 정책의 후폭풍으로 굉장히 우리 배터리 업체라든지 뭐 아니면은 2차 전지 업체는 굉장히 호재가 사실은 닥쳤었는데 작년 4분기가 거의 저점이었고 1분기부터 약간 이제 turnaround하는 조짐을 보였고 4월 달에 굉장히 좋았어요. 이 배터리 3사 수출액을 보면은 수출 통계를 보시면 맞죠. 근데 이게 5월 달에도 장담할 수 있느냐라는 거는 저도 지금 자신, 왜 그러면 이 트럼프가 이 엉망진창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그거는 정확한 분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4월 달부터 배터리 수출이 엄청나게 늘어났으니까 그러니까 23년 말 거 수준까지 회복했다는 거는 사실 엄청나게 늘어난 거예요. 근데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방산업에 대한 어떤 두려움 뭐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유럽은 좀 미국보다는 타격이 덜할 것 같아요. 유럽은 이제 독일 같은 경우가 부채 재정 장치를 풀었고 전기차 보조금을 다시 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사회적 리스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독일이 어떻게 보게 되면은 부채 한도를 풀었다는 얘기는 강력한 재정을 동원을 해서 강력한 경기 회복을 갖다가 도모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독일이 바뀌면 유럽 연합이 바뀌는 거거든요. 유럽 시장은 의외로 굉장히 좋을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1분기에도 전기차 성장이 뭐 YOY로 굉장히 좋았고 꾸준하게 유지가 될 수가 있다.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다른 문제가 되겠다는 얘기죠. 미국은 약간 둔화될 수가 있다. 이렇게 제가 생각엔 더 나빠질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그래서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진짜 일단 유럽 시장은 좋겠죠. 전기차 시장. 그 다음에 ESS 시장도 엄청 좋아지잖아요. 근데 유럽의 ESS 시장은 중국하고 경쟁이 있어야 되는 시장인 거고 북미 ESS 시장은 무주공산인 상황이잖아요. 우리가 빨리 그 미시간 공장 뭐 이제 가동을 한다고 하니까 LG엔솔. 그러니까 이 빨리 이쪽 시장을 갖다가 전기차 시장에 둔화되는 그 포지션을 북미의 ESS 시장에서 보충을 해야 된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뭐 기업들의 역량이겠죠. 글쎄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아직도 많이 다져야 될 거다. 왜 그러냐면 2차 전지가 공매도 엄청 쏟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조금 올라갈 조짐을 보이면 신용을 얹어가지고 또 하거든요.
그러니까 또 눌러요. 근데 과거처럼 이렇게 공매도가 쏟아질 때 우리 그 한참 2차 전지 날아갈 때 개미들이 묻혀가지고 으쌰으쌰가지고 사니까 숏 커버링 일어나고 숏 스퀴즈 일어나면서 확 뛰어버렸잖아요. 근데 지금 투심이 그 정도까지는 안 되잖아요. 기존에 그 2차 전지 섹터를 갖고 있던 사람은 팔지를 않아요. 왜? 너무 손실이 커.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그냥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공매도 세력들은 계속해서 2차 전지를 누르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호재가 닥쳐도 며칠 못 가고 약간 주저앉고 하는 단계들. 그렇지만 이런 어떤 바닥을 다지는 형태가 계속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걸 갖다 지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모든 주식을 하시는 사람들은 잘 알아요. 이 횡보 국면이 오래될수록 어느 순간에 튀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튀기 시작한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러니까 뭐 투자 접근을 하실 때는 저는 그래요. 나는 우리나라 2차 전지 산업의 미래를 믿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은 가장 유력한 후보가 이쪽에 대해서 굉장한 드라이브를 걸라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친환경 분야에 대해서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전략 자체를 갖다가 완전히 바꾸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한국의 2차 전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한테 적어도 20, 30년 동안은 최소한 먹거리를 제공해주는 좋은 산업이 될 거라는 입장에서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어떤 성장성에 대해서 동의를 하신다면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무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